네, 안녕하십니까. 자, 테라사이언스 말씀을 이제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자, 테라사이언스 저 까치 따라서 지금 영상 보시고 따라 하셨던 분들 어떻게 되셨죠? 지금 급등 수익 나고 있잖아요. 그쵸? 자, 여러분들이 직접 보고 진행이 됐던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뭐 거짓말 할 것도 없습니다. 영상까지 들고 와 볼게요. 보세요. 자, 1일 전, 자, 거의 8월 2일이니까 한 이틀 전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하락 나올 때 말씀을 드렸어요. 영상 보면 나와 있죠. 유상증자 지연된 진짜 이유, 주가 조작 세력을 역으로 이용하는 방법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락이 나올 때 우리는 자신 있게 뭐 하면 된다고요? 추가 매수를 가져가면 된다고요. 왜? 세력들은 여기 밑에서 빠지는 척 하면서 뭐 한다고요? 매수하고 있다고. 제가 요거 수급들 보면서 전부 다 설명드렸고 공시 보면서 전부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여기 보시면은 제가 공시 내용이라든지 내용 보면서 전부 여기 보시면 공시 보면서 전부 다 설명을 드렸는데, 자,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다 드렸다고요. 그러니까 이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사실 세력들이 이런 부분들을 100번 활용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주가 흐름만 보고는 사실상 이 세력들을 이기려고 하는 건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숨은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세력들이 자금을 어떻게 끌어모으는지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그리고 손바꿈이 중간에 나오고 하는 부분들, 제가 오늘은 그런 부분들까지 디테일하게 다 준비를 했습니다. 자료들. 자, 영상까지만 확인을 해보고 내용 설명 바로 들어갈게요. 자, 보시면은 그 다음날 바로 어제죠. 어제 8월 3일 날 또 요렇게 19시간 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보시면은 8월 3일 나오고 있죠. 테라사이언스 주가 전망해서 이렇게 또 상승이 나오기 전에 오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다고. 기회를 지금 몇 번이나 드렸어. 첫 번째, 두 번째, 8월 2일과 8월 3일 두 번에 걸쳐서 제가 여러분들께 몇 번이나 설명을 드렸어요. 이게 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지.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수익을 보기 위해서 뭔가 공부를 해야 되는 건 사실인데 그 공부의 초점을 정확하게 잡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주식 공부도 많이 했지만, 주식에 대한 논리적인 공부도 많이 했지만, 이 세력들이 주가 흐름들, 증권계 여의도 있으면서 옆에서 봐왔단 말이에요. 자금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걸 뭐 몇 년째, 몇십 년째 보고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알겠더라고요. 그런 노하우들을 여러분들께 제가 좀 알려드리고 같이 수익을 보자는 입장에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수익이 필요하시고 지금 당장 내가 테라사이언스로 손해보고 있다, 아니면은 지금 뭐 이렇게 단기 대응하는 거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테라톡 들어오시라고요.
제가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이런 정보들 아니면은 대응할 수 있는 방안들, 받아볼 수 있는 방법들 전부 다 안내를 드렸잖아요. 그쵸? 자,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저는 기회 두 번이나 드렸고 영상으로 제 자료들 다 남아있어요. 여기서부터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는 겁니다. 하지만 주식으로 돈 버는 사람들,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은 뭐다? 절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가만히 들고 있다고 여기 있던 6,000원에 샀던 우리의 평단가가 가만히 있다고 평단가가 떨어지진 않아요. 그것만 알아두세요. 뭔가 움직여야지 된다. 자, 움직일 수 있게 제가 조금 도와드려 볼게요. 자, 위에 보시면은 번호 하나 나오는데 여기 번호로 테라톡이라 보내주시면 제가 톡방 안내를 해드린다. 실시간 대응하는, 요렇게 실시간 대응하는 방 안내를 해드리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나는 톡방 보기 너무 힘들어요 까치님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테라사이언스 뭐 자료, 테라 자료라고만 보내주셔도 제가 기업에 대한 상세 자료랑 매매 대응 전략 요거 보내드릴게요. 어쨌거나 세력들의 수급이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부분만 우리가 제대로 파악을 한다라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단기적인 수익 대응 충분히 가능하다. 어쨌거나 그들이 들어오고 나가고 자금들이 폭이 크기 때문에 분명히 흔적이 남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그 흔적의 자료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하나씩. 자, 일단은 필요하신 분들 움직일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놨으니까요. 다들 따라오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은 프로그램 매매부터 조금 살펴볼게요. 자, 보시다시피 수량들 엄청나게 들어왔던 거 보이시죠? 바로 8월 2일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날. 자, 이날 계속 체크를 했어요. 프로그램 매매 들어오는 거. 아, 이거 세력들 들어오는구나. 프로그램 매매는 누구만 할 수 있다? 누구만 할 수 있다고요? 그쵸. 절대 개인은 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개인은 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 매매 추이도 잘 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뭐 봐야 된다고 했죠? 공매도, 대차 잔고 이런 거 봐야 된다 했잖아요. 거기서 매도 물량이 줄어드는 거 제가 저번 시간에 다 영상을 통해서 남겨드렸잖아요. 공매도 세력한테는 결국에는 최저점이 그들한테는 최고의 수익률을 나타내는 최고점일 수가 있다고. 근데 최고점에서 매도, 그러니까 즉 공매도가 매수에 들어갔다고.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들이 팔고 나가서 다시 어디에 들어간다고요? 이 저점에서 요 주식을 다시 들어간다고요. 상방으로, 상방으로. 뭐 개념이 좀 어렵게 들릴 수도 있는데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전부 다 올라간다에 투자를 했다라는 겁니다. 테라사이언스가. 그 이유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볼게요. 잘 보세요.
자, 공시를 보면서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일단 주식 등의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가 요 4월달 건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11%의 보유 비율을 가지게 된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주식회사 CDS 홀딩스입니다. 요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최대 주주, 그러니까 지주사 역할을 하는 게 바로 CDS 홀딩스라고. 그러면은 얼마 되지 않았네? 보유 비율이 이렇게 늘어난 게. 그러면 그전엔 누구였을까? 딱 보니까 나와 있죠. 블루밍 홀딩스. 그러니까 블루밍 홀딩스에서 바로 CSD 홀딩스로 지분이 넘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시점이 언제냐? 잘 봐요. 잘 봐요. 언젠지. 바로 요 시점이라고. 요 시점. 4월달. 맞잖아요. 여기서 손바꿈이 나온 겁니다. 손바꿈이. 그러면서 바뀌면서 요 CSD 홀딩스가 한번 바닥권 치면서 올리기 시작하거든요. 그 흔적에 대한 내용도 지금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자기 주식 처분한다라는 내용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건데, 요게 이제 이 남아있던 물량들을 처분을 한 겁니다. 블루밍 홀딩스에서 아마 최대 주주의 물량들을 처분을 한 거겠죠. 남아있는 물량. 근데 대부분이 무기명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뭔가 남아있는 흔적이 없어요. 장중에 매도를 한 겁니다. 그렇게 돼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5월 10일부터 주가가 빠져버리죠. 여기 나와있죠. 보세요. 빠지는 날짜 5월 11일, 만기일 5월 10일 딱 나와있죠. 발행일 나오면서 이렇게 돼버린다고. 딱딱 들어맞잖아요. 그러니까 주식에 주가가 그냥 떨어지고 그냥 오르는 거 없습니다. 하루하루마다 그 의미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그 이후에 망설이고 있다? 뭔가 망설이고 있죠. 주가가, 차트가. 그 이유에 대해서도 딱 바로 바로 들어가야지. 바로 들어가야지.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 여기서 이제 한 명이 더 들어옵니다. 자금을 끌고 바로 JBJ 파트너스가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바로 5월 10일 이날부터 빠지고 나서 그 다음부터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6% 바닥권에서 사기 위해서 떨어뜨린 거죠. 그리고 밑에서 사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최대 주주도 뭔가 해야겠죠. 최대 주주도.
그쵸? 그러면서 증자까지. 손바꿈 나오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급등. 어떤 재료? 바로 리튬. 이때부터 리튬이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이때부터. 리튬 찾아보세요. 테라사이언스 갑자기 나왔어요? 아닙니다. 갑자기 나온 거 아니고 요거 바뀌고 6월달 들어서 리튬 2차 전지 관련주도 오르기 시작하니까 테라사이언스도 리튬 관련주, 우리 자회사 신한 리튬 통해서 압해도에서 우리 리튬 생산할 거야. 추출이 아니라 생산할 거야. 바닷물 통해서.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 꺼내면서 주가 급등 해먹기 시작하는 거죠. 자, 이렇게 증자까지 하면서 한 번 더 해먹을 생각하면서 또다시 만들고 있죠. 자, 그러면서 이제 나오는 게 뭐예요? 고점 찍으니까 나오는 거. 그쵸? 여기서 이제 CB 발행 나와야죠. CB 발행. 바로 최대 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담대. 주담대 나와야죠. 그러면서 안에 있던 주식 물량들 팔고 요걸로 뭐 한다고요? 지분율 다시 채워 넣는다고. 어쨌거나 여기 테라사이언스가 들고 있던 물량들은 팔아도 되잖아요. 왜? 지주 역할을 하는 CSD 홀딩스 쪽으로 주식 담보 계약을 담보로 하는, 주식을 담보로 하는 요 계약을 체결했으니까. 그만큼 물량들 전부 다 넘겼죠. 보시면 11%. 이런 식으로 해버린다니까. 이렇게 해서 나중에 아니면은 최대 주주 또 변경해서 또 해먹고 또 해먹고. 그러니까 이게 계속 진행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 세력들의 흐름을 딱 보면 나와요. 아, 얘네들이 지금 뭐 하고 있구나. 아, 또 다음을 준비하는구나. 아니면은 여기서 털어서 먹고 나갈 거구나. 그러니까 이 들어오는 수량들 뭐 아니면은 그런 내용들 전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굳이 막 이거 뭐 주가가 변동성이 나오는데 리튬을 추출하니까, 리튬 추출해서 우리나라 진짜 대성할 거니까, 이 기업이 대성할 거니까 그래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세력들이 뒤에서 이렇게 조작을 해버린다고요. 무조건 주식을 사고 팔고 하는 게 아니라 공시를 통해서, 그쵸? 유가증권시장에 제정되어 있는 법안 속에서 최대한 개인들이 모르게끔 유상증자도 하고 주식 최대주주 주식을 담보로 한 계약까지 체결하고 그리고 CB 발행한 부분들까지 전부 다 진행해서 이렇게 넣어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모르잖아. 떨어지면은 더 떨어질까 무섭고, 그쵸? 거기다가 떨어질 땐 또 뭐예요? 공매도 세력에다가 돈 넣어가지고 공매도까지 쳐버리고. 그러니까 올라가든 내려가든 세력들은 계속 돈을 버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세력들을 역이용하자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공매도 세력들이 들어오는 흔적이 보였고, 세력들이 다시 공매도 세력 빠져나가면서 어떻게 해요? 다시 프로그램 매매 통해서 추가적인 매수 들어오고 있고, 그러면은 세력들이 저점이라고 생각하는 요 구간에서 우리는 매수 자신 있게 들어가면은 수익이 난다라는 거예요. 영상 통해서 제가 증거자료 다 남겨놨어요. 맞죠? 이런데도 제 말 못 믿으시면은 더 이상 테라사이언스로는 매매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요 정도도 못 본다. 그러면 사실상 테라사이언스로 수익 보기 힘들어요. 지금 제가 안겨드린 수익만 해도 몇 퍼센트예요? 적어도 이틀 3일 만에 57%입니다. 그냥 단순히 30% 50% 계산해도. 그쵸? 여기서 디테일하게 제가 바닥권에서 말씀드렸던 부분 합치면은 60% 넘어갑니다. 맞나요? 여러분들이 증인이 돼주세요. 댓글 남겨주세요. 정확하게 짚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더 많은 사람들, 더 많은 개인 투자자들 도와드릴 수 있게끔, 제 영상이 많이 알려질 수 있게끔 댓글 좋아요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또 더 좋은 유익한 정보들, 그리고 유익한 또 종목들 들고 와서 세력들이 조작하고 있는 종목들 들고 와서 여러분들 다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테라사이언스로만큼은 일단은 수익 볼 수 있게끔 제가 최대한 도와드릴 테니까 테라톡 들어오셔도 되고 테라사이언스 자료 받아가셔도 되고 그렇게 제 번호 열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 테라사이언스로 수익 보는 그날까지 또 영상 제가 찍을 수 있도록 할게요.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랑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